어머니가 동서와 밥 한 끼 같이 먹자고 하셔서 셋이 식당에 모였어요. 된장찌개를 어머니 앞에 조심스럽게 밀어놨는데 동서가 싱긋 웃으며 된장찌개를 치우고 낙지볶음과 깍두기를 놓더라고요.
어머님, 이거 좋아하신다고 하셨죠?
미처 내가 몰랐던 것들을 동서는 잘도 알더라고요. 그리고 동서가 슬쩍 나를 보며 씩 웃더니
형님은 어머님 식성 잘 모르셨나봐요.
나는 애써 아무렇지 않은 척 웃었어요.
아, 그리고 어머니 가방 바꾸실 때 된 것 같아 하나 골라봤어요.
어머니의 표정이 환해지더라고요. 식사가 끝나고 동서가 차 빼온다고 주차장으로 내려가자 어머니가 내 손을 꼭 잡으시며
얘야, 둘째 하는 거 신경 쓰지 마라. 사람마다 자기 스타일이 있는 거야. 우리 큰며느리는 나한텐 너무 귀하고 고마운 사람이야.
그 말에 목이 콱 메었어요. 곰 같은 며느리라 말하지 않고 든든한 내 편이 되어준 우리 어머니. 마음을 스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